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이번 주는 오월 사 주차였는데 이번 주에 저의 주식투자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발표를 했는데 삼 점 오 퍼센트로 동결했습니다. 지금 세 번 연속 동결이 되고 있는데 한국은행 총재는 뭐 금리 더 인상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금리를 추가 인상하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점 오 퍼센트로 유지가 되다가 미국이 금리 인하 움직임을 보여준다면 우리도 따라 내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올 연말까지는 그대로 유지할 것 같고 아마도 내년 초부터는 금리가 조금씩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 코스피는 이천오백오십구 포인트로 마감했는데요. 저번 주보다 약 이십 포인트 정도 올랐습니다. 이번 주에 전고점인 이천오백칠십오 포인트 정도를 뚫을 기세로 올라갔었는데 목요일과 금요일에 음봉이 아쉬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 삼성전자가 주가가 칠만 원 넘었죠. 물론 저도 삼성전자를 많이 가지고 있지만 아직 저의 평단가까지 오지 않았는데요. 조만간에 저도 플러스가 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저번 주보다 일 포인트만 오르는 것으로 마감했습니다. 지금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대부분 이차전지 종목들인데 이번 주에 반도체 종목들이 시세를 뿜을 때 이차전지 종목들은 그다지 좋지 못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코스피 종합지수는 많이 올라갔지만 코스닥 지수는 그다지 오르지 않는 채로 마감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아이에스에이 계좌부터 볼 텐데요. 썸네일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이티에프 투자를 그렇게 즐겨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티에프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 거의 없는데 SOL 미국 배당 다우존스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영상으로도 많이 소개를 드렸죠. 그래서 이걸 언제 살까 고민을 하다가 환율이 제가 생각하는 수준으로 내려오지 않아서 계속 그냥 쳐다만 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 환헤지가 출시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환헤지도 조금 더 공부를 해보고 이번 주에 첫 매수를 시작했는데요. 이백 주를 담았고 이후부터는 그냥 매달 서른 주씩 적금 삼아서 적립해 볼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환율 천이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그 이상이라면 환헤지를 모을 생각이고요. 그 이하로 환율이 내려온다면 그때부터는 환노출을 모을 생각인데요. 이렇게 환율 천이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판단해 볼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잔고를 보면 에스케이텔레콤 저번 주보다 주가가 약간 더 하락했지만 뭐 괜찮습니다. 이번 주에 악재가 또 하나 나왔죠. 과징금을 맞았다는 악재가 나왔지만 뭐 그래도 주가가 견조하게 잘 버텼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금융지주 저번 주에는 거의 보합까지 왔었는데 이번 주에 삼 퍼센트 주가가 하락했고요. 삼양옵틱스, 네, 저의 슬픈 예상처럼 주가가 조금씩 조금씩 빠지고 있습니다. 하나금융지주와 삼양옵틱스는 잠시 후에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리츠 두 종목은 저번 주에 빨간불이 들어왔는데 뭐 이번 주에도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주에 새로운 식구로 추가를 했던 SOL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제가 만원 근처에서 잘 샀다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성급하게 산 것 같습니다. 사자말자 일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나왔는데요. 어쨌든 다음 달부터 서른 주씩 꾸준하게 모아가 볼 생각입니다. 자, 하나금융지주 실적이 좋다고 수량을 너무 성급하게 늘린 것 같습니다. 사만 칠백오십 원까지 주가가 빠져버렸는데요. 그래서 일단 또 사만 오백 원을 기준으로 이 이하로 주가가 내려온다면 열 주 단위로 조금씩 조금씩 더 물을 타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삼양옵틱스 저번 주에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요. 만 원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일 분기 실적은 반토막이 났지만 아직 주가가 그렇게 많이 하락했다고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만 원 내려올 때까지는 그냥 보고 있다가 만 원 이하로 주가가 빠진다면 그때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이 종목도 물을 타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일반 계좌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티에스이를 매도를 하고 두산테스나라는 종목으로 갈아탔습니다. 두산테스나 예전에 제가 한번 매매를 했던 종목이죠. 둘 다 반도체 종목인데 티에스이는 일 분기 실적이 적자로 전환했기 때문에 그냥 약수익이 나왔을 때 익절을 했습니다. 물론 또 제가 팔고 나니까 주가가 훨씬 많이 올라갔는데요. 반면에 두산테스나 제가 샀던 가격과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반도체 종목들이 불을 뿜을 때 저의 두산테스나는 거의 보합을 유지했는데 올라가는 종목은 팔고 올라가지 않는 종목을 사는 것도 저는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엘앤에프 이번 주에 수익률이 십 퍼센트 넘은 적도 있었는데요. 이십칠만 원 기다리다가 결국 이십사만 팔천 원에 팔아버렸습니다. 제가 팔고 나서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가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그래서 엘앤에프는 털렸던 건 아닌가 싶고요. 혹시 또 주가가 이십사만 원 아래로 내려온다면 다시 한번 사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뉴프렉스 지난번에 삼백 주를 리스크 헤지용으로 매도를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주가가 또 쭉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백 주를 다시 추가로 담아보았습니다. 자, 두산테스나 일 분기 실적을 보면 전년 일 분기와 비교를 했을 때 매출액은 늘어났지만 이익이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적자로까지 전환하지는 않았고 매출액이 늘어났다는 것이 좋아 보여서 다시 데리고 왔는데요. 이번 주에 반도체 종목들이 폭발할 때 너는 혼자 폭발하지 않았으니까 다음 주에는 좋은 시세를 한번 보여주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자, 두산테스나 보면 주가가 그래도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최근에 주가가 사만 원 넘었다가 주가가 한번 쭉 빠졌고요. 다시 저번 주에는 주가를 한번 올렸다가 이번 주에는 약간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 오일선이 약 삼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되는데요. 혹시 주봉 오일선 기준으로 주가가 내려온다면 추가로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일반 계좌 잔고를 보면요. 네오위즈가 저번 주보다 주가가 조금 더 올랐습니다. 이제 사만 육천 원을 다시 회복을 했는데요. 그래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고 있고, 뉴프렉스는 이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나오고 있고, 에이스토리가 주가가 다시 이만 원 아래로 떨어졌는데요. 에이스토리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산테스나는 뭐 거의 보합이고요. 커버드콜 에이티엠은 그래도 약간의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빨간불이 세 개, 파란불이 두 개니까요. 그래도 잔고를 보는 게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자, 에이스토리가 다시 주가를 이만 원을 깨고 내려왔는데요. 아직까지 출발할 타이밍이 아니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주가가 이렇게 쭉 흘러내리는 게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어쨌든 지금 칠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나왔는데 저는 이제 만 구천 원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 구천 원을 깨고 내려온다면 오십 주를 추가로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미디어 컨텐츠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다들 죽을 맛인데요. 시장에서 완전하게 소외가 되고 있고 주가 흐름도 엉망입니다. 하반기부터는 약간 흐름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잘 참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이죠. 엔에이치투자증권 일반 계좌입니다. 노태기를 보유하고 있는데 노태기가 저번 주에는 이십구만 원 이상이었는데 이십팔만 구천 원으로 주가는 저번 주 대비 살짝 내려왔습니다. 뭐 하지만 노태기는 또 시간이 많이 필요한 종목이니까요. 이십팔만 원대를 꾹꾹 다져주다가 삼십만 원대로 한 방에 뛰어넘어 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저의 평단가는 이십칠만 팔천사백 원 정도 되는데 혹시 주가가 또 빠져서 이십칠만 원 아래로 내려온다면 그동안의 리스크 헤지용으로 열다섯 주를 매도를 했었잖아요. 다섯 주씩 차근차근 데리고 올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연휴가 이틀 더 남았는데요. 남은 연휴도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